안녕하세요. 에어컨 뱅크입니다. 뭐 유튜브에 하도 많이 올라와서 아시겠지만 제가 쓰는 비비티 사라기 이거 개조한 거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너무 편해서 자 알려드리는데, 자 비비티 사라기 보시면은 이게 뒤로 하면은 헤드가 깨집니다. 그래서 그 유튜브에 성주 에어컨 사장님 유튜브 보고 제가 직접 개조를 한 거고, 그 다음에 이거는 용용이 헤드라 그러는데 이거는 성주 에어컨 사장님한테 주문해서 제가 샀고, 그 다음에 요거는 스토프라 그럽니다. 스토퍼. 요것도 인터넷에서 누가 특허내서 팔길래 제가 산 겁니다. 제가 요거 쓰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자, 요거는 뭐냐, 배관 길이를 딱 맞게 조절을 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눈으로 일일이 안 봐도 되는 거죠. 자, 해보겠습니다. 자, 에어컨 있으면은 여기에 바로 놓고 요 딱 걸렸죠. 그 다음에 얘를 제낍니다. 그 다음에 딱 맞춘 다음에, 자, 임팩 드라이버입니다. 여기서 한번 트럭 소리 날 때까지만 합니다. 너무 시가에 하면 이빨 나갑니다. 자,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그 다음에 임팩을 돌려줍니다. 자, 뺄 때도 그냥 쫙 하면은 안 부러집니다. 그 다음에 얘도 눌러주고, 자, 이렇게 해주면은 끝입니다. 그리고 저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면은, 인버터에서 보면은 조이는 부분에서 가스 누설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이거는 제 요령인데, 요즘에 뭐 이거 하는 본드 같은 거 그거 팔기도 하던데, 제가 쓰는 방식은 요렇게 사일공 오일 가스를 요 스프레이에다 담고 다닙니다. 그래서 손가락에 한번 뿌려줍니다. 이렇게 뿌려줘서 이 입구 부분, 입구 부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. 이렇게 하면 끝입니다. 고압, 저압 똑같이 이렇게 해줍니다. 그리고서 조이면은 거의 새는 경우가 없습니다. 이것도 제가 어디서 유튜브에서 보고 배운 건데, 이거 한 이후로는 제가 거의 가스 새는 일을 못 봤습니다. 그전에는 저도 하다 보니까 몇 번을 했는데 좀 새더라고요. 많이는 아니고, 그러니까 사일공은 압이 세기 때문에 그런 경우가 좀 종종 많이 일어납니다. 이렇게 하고 딱 조여주면은 거의 새는 경우가 없다. 그러니까 사일공 오일이고 투투 가스는 투투 오일을 발라주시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 에어컨 뱅크였습니다.